전무님이 사실 상당히 매력적인 사람인데 어떤 면에서 매력적이냐면 제가 처음에 하나로에 왔을 때 두 달 정도 일을 하고 그만두게 됐습니다.
그러니까요.
왜 그만두게 됐냐면 처음에 이 사람들이 쿠팡하고 계약을 맺은 가격이 오픈을 하고 나도 알고 있어서 아, 예를 들어서 요 정도 가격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돈을 줄 때 보니까 그 가격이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이다 라는 얘기를 갑자기 하게 돼서 전무도 상당히 황당히 했고 나는 더 황당히 했고, 그래서 아 근데 그때 일을 처리할 때 보니까 뭐가 나보다 더 화를 많이 내더라고.
예. 음. 네, 맞아요. 마, 맞아요. 그죠. 큰 차 쪽. <laughs>
<laughs> 아니 내가 화를 내야 되는데 자기가 화를 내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. 응?
아니, 이 바닥을 아니까 마음을 충분히 아는 거죠.
좀, 예, 예, 스스로가 아, 이 일을 못 하겠습니다 하고 접어버려서 그런 일 처리를 보면서 아 그래, 나보다 더 화를 내줄 수 있는 사람이어서 좋겠다 하는 신뢰가 좀 있었습니다.
예. 야, 한 삼 개월, 뭐 오 개월 후에 또 인터뷰 한 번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어, 뭐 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아, 됐죠. 충분히 됐습니다.
<laughs>
아주 감사합니다.